안녕하세요. 텝스 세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고요. 어떻게 좀 잘 외워지세요? 저는 제가 만들면서 또 제가 연습하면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용어들이 많이 익숙해지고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친구분들과 스터디 통해서 어, 이런 자료들을 계속해서 연습하고 텝스 표현들을 익숙해지시면 좋겠어요. 어, 그림 하나 준비했습니다. Thanksgiving on a budget. Thanksgiving on a budget. 추수감사죠. On a budget이니까요. 어, 예산 위에 있는, 다시 말하면 얼마 안 되는 생활비로 한정된 예산으로, 다시 말하면 빈곤한 뜻이거든요. 그래서 live on a tight budget. Tight를 중간에 넣어서 쓰기도 해요. 그래서 live on a tight budget. 얼마 안 되는 예산으로 살기죠. 표현이 변형이 가능해요. Travel on a budget. 얼마 안 되는 돈으로 여행하기. Live on a budget. 방금 연습했죠. 그리고 어, eating healthy on a budget. 얼마 안 되는 예산으로 건강하게 먹기. 이런 식으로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on a budget. I'm on a budget. 이런 식으로 응용 가능하니까 잘 준비해 외우시고요. 오늘의 연습으로 가겠습니다. 꽉 찼네요. 여러분 잠깐 정지하셔서 한글 뜻 읽어보시고 어떤 것과 매치가 될지 시간을 좀 써보시기 바래요. 첫 번째 갑니다. Back to square one. Back to square one. 여러분 square 하면은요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으로 돌아가다. Back to the drawing board. 그림을 그리는 그 방으로 다시 돌아가다. 무슨 말일까요? 맞습니다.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죠. 게임하다 보면 이 일 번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지 않아요? 그와 같은 상황을 back to square one 또는 the를 붙이기도 back to the square one 또는 back to the drawing board 하면은 원점으로 돌아가다의 뜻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School starts in the fall. 학교가 가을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it's back to the salt mines again. 이거 쓰신 분이 교사인가 봐요. 다시 salt mine으로 돌아간다는 건 그렇습니다. 일하러 돌아가는 겁니다. 소금 광산으로 돌아가는 거 얼마나 싫을까요? 일하러 돌아가다의 또 다른 뜻이요. Back to work 또는 back to the grind라는 뜻이 있거든요. 이 grind가 가는 겁니다. 우리 직장 생활이 마치 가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uh, back to the salt mines, uh, back to work 또는 back to the grind. 다시 일자리로, 일로 돌아가다 뜻입니다. 세 번째로 갈게요. There's bad blood between me and her. Bad blood, 나쁜 피라. 뭘까요? 저기 있는 표현들 중에 그렇습니다. Enmity, animosity. 적대감이죠. 어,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그 영화에 보면은 두 가문 사이에 bad blood가 있다는 표현이 나와요. 적대감이 있는 거죠. Enmity, animosity, 불쾌한 감정, 적대감을 bad blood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번째 갑니다. My son has just had his first visit to the dentist. 치과 의사한테 갔군요. 치과에 갔습니다. 근데 he stood up.
To this baptism of fire very well. 근데 굉장히 그 baptism of fire, 불의 세례, 이것에 잘 서 있었다. 무슨 말일까요? 그 아래 보면 좀 더 이해가 잘 갈 것 같아요. Mary has had the baptism of fire as a teacher. 교사로서요, baptism of fire를 가졌대요. 왜? She was assigned to the worst class in the school. 학교에서 최고로 나쁜 반에 배정됐거든요. 그래서 baptism of fire는 말 그대로 어려움이나 불쾌한 것에 대한 첫 번째 경험이고요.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이 불의 세례가 나오거든요. 이 성령께서 불처럼 임해요. 근데 이것을 어, 한글 뜻으로 바뀔 때는 어려움이나 불쾌한 것에 대한 첫 번째 경험, 별로 좋지 않은 경험으로 묘사를 했군요. 그래서 나쁜 반에 배정되었다 또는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았다, 이와 같은 것들을 어려운 경험, 그래서 baptism of fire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 갈까요? When you are coming down with a cold, 감기에 걸릴 때 all you can do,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batten down the hatches and wait for the body to fight it off. Batten, 원래 batten 하면은요 널판지를 말합니다. Batten. 근데 hatch, 이 밀폐된 문을 batten 하는 거죠. 널판지로 박는 건데 만전의 경계를 하는 거고요. Here comes that contentious Missus Jones. 다투기 좋아하는 미세스 Jones가 옵니다. Batten down the hatches. 미리 준비하세요. 만전의 경계를 다하세요. 어, 폭풍이 오기 전에 창문이나 문에 널판지로 박아서 준비하는 것을 batten down the hatches라고 표현하고요. 미리 준비하는 거죠. Prepare for difficult times. 어려운 시대에 시기에 미리 준비하는 것을 batten down the hatches, batten down the hatches라고 표현을 합니다. Be engaged in 또는 engage oneself in인데요. 무엇이 답일까요? 그렇습니다. 종사하다 뜻이죠. He engages himself in politics. 그는 정치계, 정치에 종사한다, 정치에 열중하고 있다 뜻입니다. 그 다음으로 갈까요? I certainly feel equal to him. Equal, 동등한이죠. 난 그 사람과 동등하다고 느껴. 무슨 말이에요? 아, 저거 맡겼네요. 감당할 수 있다, 적합하다. 두 번째 문장 갑니다. That's a very difficult task, but I'm sure Bill is equal to it. Bill이 그것과 동등하다는 건 빌이 감당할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죠. 아홉 번째입니다. Anne was strapped for cash to pay the bills. 그와 같이 어, 집에 오는 bill들 있죠. 뭐 전기세라든지 그와 같은 것들. 전기세를 감당할 수 있는, 지불할 수 있는 cash가 어떠다? 부족하다 뜻이죠. 여러분, strap 하면은요, 끈입니다. 동사로 쓰면 strapped 되어졌다는 건 굉장히 이렇게 쪼아매어지다, 쪼여지다 뜻이죠. 그래서 be strapped for cash 또는 be hard up for cash 하면은 돈이 부족하다 뜻입니다. 미국에 갔는데 그 돈 빌려주는 사람들이 Are you strapped for cash 해가지고 편말을 만들었더라고요. 돈 부족하세요? 연락하세요 뜻이겠죠. Be strapped for cash. Be hard up for cash. 돈이 부족한. I was laid up in bed with acute rheumatism. Acute. 심각한 rheumatism으로 침대에 누워졌다. 무슨 말이겠어요? 그렇죠. 침대에 갇힌 거죠. 일할 수 없는 거죠. 이거 보세요. 아이가 발을 다쳤어요. 저 아이의 글이 뭔가 봤더니 laid up in bed is no fun at all. Being이 빠졌겠죠. Being laid up in bed. 침대에 갇혀있는 거 재미 하나도 없어요 라고 아이가 쓴 거죠. Laid up in bed. Laid up in bed. 침대에 갇힌. 마지막입니다. I'm sorry to hear about your troubles. 네가 곤경에 빠진 거에 대해서는 들어 유감이지만 but be that as it may, be that as it may. 그렇죠. 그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you still must carry out your responsibilities. 너의 책임은 네가 다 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Be that as it may. 그것이 사실이다 할지라도 음, 양보절로 쓴 거네요. Be that as it may. 좋습니다. 오늘 열 개 연습 잘했고요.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입으로 연습해 보시고 몇 번 노출해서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 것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텝스 칠 분 오늘 열 개 이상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